지금 대박인 게 요 최근 투표 봐봐. 최근 투표. 이천이십이 년 참의원 선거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이십일 년 중의원 오십오 퍼센트예요. 십구 년 참의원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일본은 왜 저렇게 투표율이 낮으냐. 너무 낮지 않아요? 선 넘게 낮아 진짜. 여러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일본 총리의 국회 해산 권력입니다. 자, 저번 시간 일본의 평화법 개헌 그리고 그걸 도와주고 앉아있는 대한민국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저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지금 저쪽 오른쪽 위에 지금 카드 나오죠? 그거 클릭하세요. 자, 오늘은 보이시죠? 일본에서 도대체 왜 계속 자민당만 계속 해먹느냐? 왜 계속 자민당일까? 자민당이 저번 시간에 말했다시피 무려 천구백오십오 년에 만들어진 정당입니다. 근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라진 적이 없어요. 저 정당이. 무려 육십칠 년 된 정당인데 그 육십칠 년 동안 일본의 총리는 육십일 년을 자민당이 해먹고 있습니다. 육 년 빼고 싹 다 자민당이었다는 거죠. 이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 거예요? 간다효 이번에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이게 뭐냐면 일본의 역대 참의원 중의원 선거입니다. 자, 근데 지금 구십육 년도 중의원 선거를 볼게요. 지금 투표율 오십구 점 육오죠? 지금 근데 여기 자민당 이백삼십구 석, 신진당이라고 신생정당이 있었어요. 얘네가 백오십육 석이었어. 자, 근데 이천 년 투표율 보세요. 자민당의 의석수가 줄어들고 일본 민주당이랑 그 외의 신생정당들이 막 우르, 우르르 이제 또 생기거든요. 투표율이 이제 오 퍼센트 정도 이천 년에 오른 겁니다. 그죠? 자, 근데 이천삼 년 중의원 선거 오십구 점 팔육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자민당 의석수가 이백삼십삼에서 이백삼십칠로 올라요. 여기서 잘 봐야 되는데 투표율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자민당의 의석이 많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뭔 말이냐면 이게 일본의 국민들은 대부분 투표를 애초에 잘 안 하는 분들이 많아요. 투표율이 낮은 편이야. 근데 자민당이 별로야. 자민당이 스캔들이 터졌어. 부패 이슈가 터졌어. 그럼 그때 이 정치에 무관심하고 투표를 안 하던 양반들이 자민당이 아닌 정당들을 뽑으러 투표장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투표율이 올라가면 자민당이 의석수가 줄어드는 거예요. 근데 자민당이 아닌 다른 야당이었던 정당을 뽑아줬더만 그 새끼도 자민당이랑 똑같아. 그러면 또 투표장으로 안 나갑니다. 이천구 년 중의원 선거 보면 육십구 점 이팔이에요. 이천십이 년 보면 오십구 점 삼일로 십 퍼센트가 나가리 됩니다. 그러면서 자민당이 어떻게 돼요? 이천구 년 중의원에서 육십구 점 이팔 때 민주당 삼백팔 석, 이천십이 년에 투표율 십 퍼센트 날아가니까 자민당 이백구십사 석이 됩니다. 그리고 투표율이 낮아졌잖아요. 오히려 자민당이 이천구 년에 받았던 총 득표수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보다 이천십이 년에 자민당이 득표를 덜 받아요. 이천구 년에 지금 자민당 득표율이 천팔백만 표였는데 이천십이 년 천육백만 표로 이백만 표 날아갑니다. 민주당 몇 표 날아갔어요 지금? 이천구백만 표 받던 민주당이 구백만 표로 이천만 표가 날아갑니다. 그리고 의석수는 이천십이 년 투표율도 낮아지고 자민당은 이백구십사 석이 됩니다. 민주당은 오십칠 석이 돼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거야 도대체? 자민당 외의 정당들은 일본의 정치 환경에서 자민당을 대체할 수가 없다라고 봐요, 일본 국민들이. 둘째로 일본 국민들은 투표를 잘 안 해요. 근데 자민당이 부패 스캔들이 빵빵 터지거나 큰일 터지면 그나마 투표 안 하던 양반들이 투표를 해서 자민당이 아닌 정당이 뽑히는 그런 식으로 정권 교체가 됩니다, 일본은. 그럼 이 양반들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자민당은 투표율이 낮으면 thank you인 겁니다. 물론 정치 환경, 정치 문화는 시대마다 다르지만 역대 선거까지는 자민당의 입장에서는 투표율이 올라가서 자민당이 유리했던 적이 거의 없어요. 근데 자민당이 부패가 터지면 이제 그제서야 자민당이 아닌 정당들을 뽑으려고 투표를 안 나가던 사람이 나간다. 일단은 자민당이 아닌 일본의 야당 입장에서는 뭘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본인들이 당선될 수 있을까? 요 두 개밖에 없어요. 자민당이 부패했다. 아니면 평화헌법 개헌하는 그런 군국주의를 자민당이 하려고 하는 걸 막아야 된다. 이 두 개밖에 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일본 사람들은 자민당이나 저 야당들이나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투표장에 안 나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면 얘기할 게 저 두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자민당에서 이슈가 터지면 그 이슈를 물고 늘어지겠죠. 일본 사람들은 안정을 추구한단 말이에요. 안정. 문화적으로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바뀌는 것 자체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 일본에. 그래서 자민당을 뽑던 사람들은 그냥 자민당을 계속 뽑고 투표를 안 하던 사람들은 그냥 안 하는 거야, 계속. 이런 상황에서 자민당의 지지율이 그나마 내려가줘야 평화헌법 개전, 평화헌법 개헌 이런 가능성이 좀 낮아질 거 아닙니까? 그러려면 딱 하나예요, 지금. 이러한 일본의 정치 문화, 정치 환경상에서는 평화헌법이 개헌되지 않는 걸 막으려면 자민당이 안 뽑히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려면 자민당에서 부패 스캔들이 빵빵 터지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야 새로운 정당들을 또 뽑아주려고 원래 투표 안 하던 양반들이 나갈 테니까. 국민들 입장에서 똑같은 거야. 자민당이나 자민당이 아닌 야당들이나 똑같은 거예요, 일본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에 일본에서 정권 교체가 됐었단 말이에요. 근데 구십육 년 이후에 또 개박살납니다, 일본 민주당이. 그리고 이천구 년에 또 어마무시한 지지로 일본 민주당이 삼백팔 석을 얻었는데 이천십이 년에 또 개박살납니다. 왜 그런 걸까요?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민주당 정부는 아니었지만 그 야당의 이제 연립정부긴 했지만 고베 대지진을 대처를 잘 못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자민당이 뽑히는 거예요. 일본 국민들은 자민당이 너무 썩어 빠진 것 같아가지고 자민당이 아닌 야당들을 뽑아줘가지고 구십삼 년, 이천구 년에 정권 교체가 된 건데 정권 교체 되고 나니까 저런 재난이 하필이면 또 터지는 겁니다. 우연의 일치로. 그리고 그걸 대처를 또 잘 못해요. 솔직히 자민당이었어도 해결 잘 못했을 거야, 대처를. 지금 자민당이 집권하고 나서도 후쿠시마 원전 제대로 처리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천십이 년 중의원 선거에서는 후쿠시마 원전 터지고 나서죠. 투표율이 또 내려갑니다. 중의원에서 다음 중의원 선거를 했는데 육십구 점 이팔에서 육십구 점 삼이가 됩니다. 십 퍼센트 날아가고 자민당이 이백구십사 석이 됩니다. 민주당이 삼백팔 석이었는데 또 투표장을 안 나가는 겁니다. 일본 총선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요. 근데 한 가지 의문인 게 뭐냐면 좀 대박인 게 요 최근 투표 봐봐. 최근 투표 이천이십이 년 참의원 선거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이십일 년 중의원 오십오 퍼센트예요. 십구 년 참의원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일본은 왜 저렇게 투표율이 낮으냐? 너무 낮지 않아요? 선 넘게 낮아 진짜. 여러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일본 총리의 국회 해산 권력입니다. 중의원 해산, 이거 정말 큰 문제예요. 빨리 일본에서 개헌을 해야 될 부분인데 일본의 총리는요, 지멋대로 일본의 국회, 그중에 중의원을 해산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현재 이천이십이 년까지 일본의 총리들은 지금까지 스물여섯 번이나 중의원을 해산시켰습니다. 도대체 뭘 저렇게 많이 해산도 하나 싶잖아요. 대부분 이런 거예요.
이천일 년에 일본 총리가 고이즈미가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좀 유명한 총리죠, 옛날에. 고이즈미가 집권하고 이천오 년부터 일본의 우정국, 우리나라로 따지면 우체국이죠. 우정국 민영화를 공약으로 갑니다. 저 고이즈미가 누군지 좀 설명을 드리면 지금 아마 십 대 이십 대들은 잘 모를 수도 있어. 펀쿨색조 아빠예요. <laughs> 자, 이 고이즈미가 총리되고 나서 이제 우정국 민영화를 공약으로 갑니다. 우정국이 뭐냐면 우체국이라 그랬잖아요. 단순한 우체국이 아니야. 정부가 혼자 다 쥐고 전 국민의 예금을 담보로 부채를 발행하고 채권을 발행하고 그러던 기관입니다. 정말 엄청나게 많은 일본의 전 국민이 저 우체국 예금에 다 꼬라박아놨었습니다. 예금을. 일본에 은행이 정말 많거든요. 물론 개인적으로 여러 은행들을 이용하긴 하겠지만 특히나 저 일본의 정부가 운영하던 우체국 예금, 저기에 다 꼬라박아놨었어요. 국민들의 예금을 담보로 일본 정부가 저 우정국을 믿고서 설친 게 솔직한 얘기로 있습니다. 근데 이랬던 일본의 이 우체국 우정국을 아예 민영화를 하겠다고 고이즈미가 공약을 건 거죠. 방금 말한 것처럼 돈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모여있을 거 아닙니까? 예금이, 국민들의 예금이. 근데 얘네가 일을 거지같이 한 거야. 그 수많은 국민들의 예금을 수익성 날 수 있는 그런 사업에 돈을 다 댔을 거 아닙니까? 그죠? 수익성도 안 나는 개판 나는 사업에만 돈을 다 댄 거예요. 그러다가 팔십 년대 말부터 구십 년대 초반 되면서 어떻게 되죠? 버블이 터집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우정국, 우체국이 개판이 돼요. 수익성이 있는 사업들을 판단할 능력도 제대로 없었고, 그러니까 이제 수익성이 날 수 있는 국민 여러분들의 예금을 가지고 있는 이 우정국이, 우체국이 제대로 사업을 하려면 수익성 있는 사업을 판단할 수 있는 민간 기업에 넘겨야 된다라고 고이즈미가 얘기하기 시작한 거죠. 고이즈미 전에 정부부터도 우체국을 민영화해야 된다는 얘기가 안 나왔던 게 아닌데 총대 메고 고이즈미가 일단 밀어붙인 거야, 고이즈미가 사실은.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일본의 우체국이 민영화가 되면 이제 저 우정국의 직원들은 뭐죠? 공무원이 아닌 겁니다. 민영화된 우체국의 직원들이지. 그러면 민영화되고 나면 원래 공무원으로 취업한 저 일본 우정국의 직원들은 구조조정 당하고 실업자 될 사람들 실업자 되고 막 그런 일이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체국에 있던 직원들이 막 들어눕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고이즈미가 얘기합니다. 당시 이십칠만 명의 우정국 직원이 있었는데 고이즈미가 공약으로 대놓고 광고를 때립니다. 이십칠만 명의 우정국, 우체국 공무원들의 기득권을 다 지켜줄 수 없다. 일본의 미래를 위해서 개혁을 해야 된다. 어떻게든 저 민영화를 하려고 했어요, 고이즈미가. 그렇게 이천오 년 칠월에 가결됩니다. 간신히 통과가 됐어. 자, 근데 일본은 중의원만 통과하면 안 돼요. 참의원을 가야 됩니다. 이제 참의원에서도 통과가 돼야 되는데 참의원에서 통과가 안 된 거예요. 나가리 된 거야. 그러자마자 고이즈미 총리가 아까 총리한테 무슨 권한이 있다 그랬어? 중의원 해산 권력이 있다 그랬죠. 국민 여러분, 우체국 우정국 민영화를 하려고 했는데 중의원에서 가결됐지만 참의원 새끼들이 가결을 안 해줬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답을 듣고 싶습니다. 이천오 년 팔월 중의원을 해산시킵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 구월 십일일에 재선거를 해요. 이때 때 자민당이랑 공명당이 연합을 했었거든요. 당시 이천오 년 구월 기준으로 중의원이 사백팔십 석이었어. 이 중에 삼백이십칠 석을 얻습니다. 원래 자민당 공명당이 이 중의원 해산하기 전에 의석이 둘이 합해서 이백칠십오 석이었어요. 그리고 삼백이십칠 석이 된 겁니다. 오십 석 늘었네요. 근데 여기서 다시 중의원 의석은 늘어봤자 소용없는 거 아닌가요? 어차피 방금 전에 중의원을 통과했어도 참의원이 통과가 안 됐는데 중의원을 해산해서 재투표하는 게 뭐가 의미가 있느냐. 중의원을 저렇게 해산하고 새로 투표했더니 자민당의 의석수가 늘어나잖아요. 그럼 참의원들도 바뀝니다. 왜? 국민들이 지금 우정국 민영화를 원한다는 게 중의원 의석으로 보여졌거든요. 그래서 참의원에 있는 야당들도 이제 눈치를 보기 시작해요. 다음 선거에서 박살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중의원 의석이 나 고이즈미 총리가 해산하기 전에 이백칠십오 석밖에 안 됐는데 중의원 해산하고 재투표했더니 삼백이십칠 석이 됐다. 근데 저 참의원 새끼들 지금 국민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안 듣고 귀 닫고 눈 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영화를 안 해주고 있다. 이 새끼들 뽑아줘야겠습니까? 하면서 다음 참의원 선거에서 이제 자민당이 연설을 하겠죠. <laughs> 이런 식으로 자민당이 총리를 해먹을 때 자기들이 뭔가 불리하다 싶을 때, 자민당이 아닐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민당이 아닌 정당들 자기들이 뭔가 개똥을 쌌어. 뭔가 문제를 일으켰어. 그러면 해산을 시켜요. 국민 여러분, 야당들이 지금 반대해서 우리 인간 자민당들이 해결하려고 하는 숙원 사업들을 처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산시켰습니다. 우리 자민당을 더욱더 힘을 주셔서 이번 법안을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론을 아주 쥐고 흔드는 거죠. 그럼 국민들이 무슨 생각하겠어? 자민당이 저거 하려는 공약이 괜찮네? 어, 안 괜찮나? 만 보고 그냥 투표하는 거야. 국민들이 자민당이 아닌 다른 정당을 뽑아야 되나 안 해야 되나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자민당이 통과를 시키려는 법안이 괜찮나를 보고 판단하게 돼요. 자민당이 당연히 집권을 할 거고가 그냥 전제로 깔려버려요 그냥. 그리고 자민당이 통과하려는 그 공약이 뭔지만 그냥 확인하게 된다니까 국민들이. 물론 자민당뿐만 아니라 다른 정당들도 중의원을 해산시킬 때가 있어요. 있는데 자민당만 많이 집권을 했던 적도 없고 저 중의원 해산을 자민당의 지지율이 조금 내려갈 만할 때 그냥 확 해버릴 때도 있어요. 예를 들어 자민당 총리가 중의원을 해산시켰어요. 그러면 헌법에 명시되어 있듯이 사십 일 내에 투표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일 중의원 해산! 그래서 그럼 사십 일 안에 빨리 투표가 이제 시작돼야 되거든요. 선거가. 그 사십 일 안에 어떤 네거티브를 할 것이며 어떤 공약으로 싸울 것이며 야당 입장에서는 자민당이 끌고 가는 거야 그냥 쥐고. 자민당이 저 사십 일 동안 계속 이 얘기만 하거든요. 이제 뻐꾸기 마냥 앵무새 마냥 여러분 이번에 이거 처리하려고 했는데 저 일본 민주당 새끼들, 일본 공산당 새끼들 이번에 처리 못하게 막았다고요. 우리 자민당이 이번에 처리하려고 법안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이게 이 얘기만 사십 일 내내 주댕이로 떠드는 거예요. 그럼 국론이 자민당이 처리하려는 법안에만 집중되는 겁니다. 야당한테 눈이 안 쏠려요. 잘. 급작스럽게 해산하고 급작스럽게 또 선거. 중의원의 임기가 사 년이에요. 우리나라도 국회의원 임기가 사 년이잖아. 사 년을 못 채우는 경우가 자주 있어요. 그래서 중의원을 해산하고 또 선거해서 그런 거야. 일본 중의원들 임기 보면은 어 저거 뭐 일 년 반밖에 안 되지? <laughs> 팔십일 대 팔십이 대 팔십삼 대 팔십사 대 중의원이었대. 기간이 다 달라. 근데 이럴 때가 있어요. 해산을 해버리니까. 일본 국민들이 투표율이 낮은 것 중 하나가 이겁니다. 또 판단을 못해요. 너무 자주 선거가 있으니까 일본 사람들 입장에선 지겨운 거야. 이제 자민당을 뽑았었고 자민당을 뽑았는데 어 해산됐네? 무슨 일 있나? 봤는데 어 뭐 자민당이 또 이번에 법안 뭐 통과시킨대. 아 뭐 자민당 뽑지 뭐 하면서 뽑고, 아 또 선거한데 지겨워 죽겠네. 또 이번에 뭔데? 이러면서 지겨워져요 점점 막. 그 투표를 안 하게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지. 그러면서 게다가 지금 현재 일본 국민들이 투표율 낮고 자민당만 아니면 뽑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지금 북한이 또 계속 미사일 쏴갈기잖아. 최근에 중국이랑 일본이 사이가 안 좋고 한국도 반일, 중국도 반일, 이런 정서를 가진 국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게다가 이천십일 년에는 삼십 대의 한국계 중국인이 야스쿠니 신사에 불을 지릅니다. 이 양반 근데 그 야스쿠니 신사에 불 지르고 나서 한국으로 관광비자로 넘어와. 그러더니 나중 가서는 한국에 있다가 한국의 그 일본 대사관 있잖아. 거기다가 화염병 던져가지고 잡혀요. 그래가지고 일본이 야 저 새끼 저 범죄자 송환해달라고 일본으로. 그랬는데 당시 한국 정부가 이제 그 엠비 정부지. 그 일본에 송환을 안 해주고 중국으로 송환을 해줘요. 중국에서 해결하라고. 피곤해질까봐. 한국 정부 입장에서는 피곤한 일 안 만든 거죠. 한국계 중국인이면은 한국계는 빼고 그냥 중국인이잖아. 중국인인데 일본에 가서 야스쿠니 신사에 방화를 했어. 한국에 오더니 한국에 있는 일본 대사관에 화염병을 던졌어. 얘를 일본에 송환시켜봐. 얼마나 복잡해집니까? 그럴 바에 그냥 중국에 보내버려가지고 그냥 끝내는 게 나은 거지. 그 이후에는 이천십삼 년에 아 이런 일 좀 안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한국인이 야스쿠니 신사에 무단으로 들어가서 불을 지르려다가 실패해요. 방화 미수. 그래서 일본 경찰에 체포돼서 도쿄 지방법원의 집행유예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는 한국인이 야스쿠니 신사에 있는 공중화장실을 폭파시킵니다. 어디서 났어 그런 거는 또. 그래서 일본 감옥에 들어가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는 중국인이 야스쿠니 신사 연못이 있어. 여 안에 신사 안에 중국 국기 이름이 뭐야? 그거 꽂아두고 집에 갔대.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야스쿠니 신사 직원이 그 중국 국기를 치웠대요. 그러니까 이런 사건들이 계속 터져. 이러니까 일본 내부에 있는 일본 국민들은 평상시에 본인들이 중국인에게 뭐 호감이 있든 한국인에 대해서 뭐 호감이 있든 아니든 간에 그런 걸 떠나서 일본의 안보가 얼마나 부실하면 야스쿠니 신사 화장실이 터지질 않나. 뭐냐 이게. 그럴 때마다 일본 국민들은 안보적인 불안감 같은 거를 느끼고 안보 불안감 때문에 평화헌법 개헌에 조금 더 가까워질 가능성이 높겠죠. 자민당의 표를 더 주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겁니다. 게다가 일본이 천구백구십 년 초부터 생겼던 잃어버린 십 년, 버블 붕괴가 지금 잃어버린 이십 년이에요. 그리고 잃어버린 삼십 년이 됐습니다. 경제성장률 평균 내면요, 천구백구십 년 초부터 현재 이천이십이 년까지 경제성장률 평균 내잖아요. 제로입니다. 영 점 몇 나오거나 그럴 거예요. 일본의 일반적인 대중들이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야 도대체, 이렇게 먹고 살기 힘들어지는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강한 일본을 만들겠습니다. 제대로 된 일본, 자주적인 일본, 안보가 굳건한 일본, 군대를 보유한 일본, 경제도 좋아지는 일본, 미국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선진 자민당 정권. 사실 중요한 건 경제인데 안보가 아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역사적으로 봐도 경제가 어려워지면요 사람들이 불안감을 느끼거든요. 근데 그걸 안보로 연결시키는 좀 인지부조화가 와요. 본인의 불안감이 안보 때문에 불안해진 거라고 착각에 빠지기도 하고, 아니면 경제가 어려운데 안보가 좋아지면 경제도 좋아지겠지라고 막연하게 그냥 뭉뚱그려서 생각을 한다거나. 지금 러시아에서 푸틴이 왜 집권하고 있습니까? 터키에서 에르도안이 지금 십몇 년 동안 왜 집권하고 있어요? 다 러시아 경제, 터키 경제가 안 좋아서 집권이 되는 거야. 저 양반들 지금.
안보, 어떤 특정 어떤 그 국가의 내셔널리즘 이런 것들을 지금 팔아먹고 있거든요. 푸틴이든 에르도안이든 지금 터키나 러시아가. 그래서 집권이 가능한 거예요 지금. 일본도 그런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경제가 안 좋을 때 안보 팔이 하면은 잘 먹힐 때가 있어요. 게다가 자민당의 이빨이 개 진짜 개쩔어. 진짜 황금 이빨이야. 일본 국민들이 자민당을 뽑는 사람들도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콘크리트 지지율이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일본 자민당이 잘못을 하면 일본인들의 투표율이 늘어나면서 야당의 의석이 많아지는 그런 상황이라고 아까 말했잖아. 그럼 뭐예요 지금? 자민당은요, 자기들의 부패 스캔들이나 어떤 그 정치 부패 이슈나 이런 것만 안 터지면은 투표율이 낮은 상태로 계속 자민당이 이길 수 있는 그런 각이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자민당은 투표율만 낮고 자기들의 어떤 정치적인 이슈라던가 부패 스캔들 이런 것만 안 터지면 계속 당선이 되는 거예요 자민당은. 그래서 자민당을 무슨 극우정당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많잖아요. 언론의 문제인데, 그리고 이상한 정치병 걸린 사람들의 문제인데 전혀 아닙니다. 자민당은 정치학의 정당론에 나오는 짬뽕 정당으로 봐야 돼요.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